좋아, 할머니가 좋아?
리안아.
할머니가 좋아, 엄마가 좋아?
할머니.
아빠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할아버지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어?
오, 아버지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할아버지 좋아? 어? 크게 얘기해야죠.
할머니가 좋아요, 할아버지가 좋아요? <gasps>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
오.
우와, 할아버지가 제일 사랑해?
우와.
이.
우와, 리안이 그렇구나.
근데 왜 할머니를 맨날 보러 갑니까?
엄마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리안아, 엄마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아버지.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
오.
심각하네.
할아버지 빨리 오셔야겠는데.
할아버지, 아버지, 할머니가 좋아, 할아버지가 좋아?
아버지.
할아버지가 그럼 우리 중에 제일 좋았네? 그렇구나.